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이더리움이에요. 지금 이더리움이 월가 자금 유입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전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될 이유가 나왔어요. 드디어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와요. 장기 보유자는 낙관이지만 신규 유입은 정체예요. 왜? 아직 공포 심리에 갇혀 있어서. 근데 이 공포 심리는 누구다? 개인 투자자예요. 항상 개인 투자자들의 단점이 뭐예요? 최바닥 라인에서 들어오지 않고 항상 어느 정도 올라가면 갑자기 추격 매수가 들어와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냐? 장기 보유자와 대량 유입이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지금이 정확하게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를 최저점으로 공략해서 무조건 욕심 없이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공략해야 돼요. 말씀드린 대로 지금부터 이더리움이 이렇게 해서 신고가 돌파한다? 그건 아니에요. 박스권에 갇힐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정확하게 어떤 흐름으로 이더리움을 움직여줄 것인지 파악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재단의 정보까지 모두 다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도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죠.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전달드리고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제 채널 빠르게 시-, 성장시켜 주신 만큼 저도 보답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많은 분들과 이야기해보니까 시장이 바닥인데 비중 관리에서 물타기, 불타기 타점이 들어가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시드가 없어서 지금 못하겠다, 못하고 있다, 손 놓고 있다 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특별히 십일월 삼십일까지만 드리고 있어요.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확실하게 받아가셔서 저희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고자 투자지원금과 다시 한번 락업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폭발적인 수익 잡아드릴 건데요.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이천이십오 년 나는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했던 농사가 손실 중이다라고 하신 분들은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중요한 십일월, 십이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도 투자지원금과 같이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제가 정확하게 보답을 드릴 거니까 믿으실 분들은 믿고 따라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평생 그렇게 기웃기웃 거리면서 남의 돈이나 부러워하시면서 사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변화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정확하게 저희 정보방에서도 항상 많은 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실제 사실 기반으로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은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졌죠. 신고가가 돌파한다, 천만 원 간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거의 육백만 원 후반에서부터 지금 사백사십만 원까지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감은 저는 말씀을 드려요. 가장 높이 살 수 있다. 우리가 노리셔야 될 만한 이유도 있고요. 가장 잠재 가치가 높은 코인 중에 하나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알트코인의 대장주로서 알트의 흐름을 분석하기에도 가장 용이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거는 세력봉 차트예요. 결국에 세력들이 이렇게 녹색깔 매수세가 들어와야 돼요. 이건 거래량인데 빨강색은 매도예요. 그날 그날 매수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나가는지 매수세가 많은지 매도량이 많은지 알 수 있는 캔들인데 지금은 어때요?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만큼은 다시 한번 빨강 색깔 매도 물량이 강하게 쏟아지는 만큼 우리는 뭐다? 세력들이 조금 돌아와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아직 돌아오고 있지 않아요. 이게 포인트예요. 근데 이 포인트 중에서 우리가 노리셔야 될 게 시간 단위로 보면 바닥권에서 누군가 계속해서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아직 확실하게 영의 분기점 위에서 위로 터지는 거래량은 나오고 있지 않지만 떨어지면 계속해서 일부 가격대에서 매집 물량을 해서 추가 하락을 막아주고 있는 작전 세력들이 지금 보이기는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지지라인들 올 때마다 우리는 여기서 받쳐주는 대응해 보시라고 제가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유의 매수세들 정확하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공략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봉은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세력들의 움직임이나 앞으로 매매하실 때나 무조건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거예요. 작전 세력들과 시세 조정팀들이 서로 주고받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 기본 시그널 설정 방법 또한 저희 정보방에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동안 내가 모르는 자료를 보여준다고 아이 저 단계 어딨어 라는 마인드를 갖고 계시면 저는 말씀을 못 드려요. 평생 돈을 못 법니다. 여러분들은 저는 평생 코인으로 먹고 살고 제가 이걸 업으로 삼으면서 지금 정말 많은 코인 상장팀이나 시세 조정팀이나 국가보안 정책에도 같이 들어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공략하셔야 될 건 공략하셔야 돼요. 모르면 배우셔야 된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결국에 이더리움은 지금 십이월 달까지 상승이 나올 거예요. 최소 오백오십만 원까지는 급등이 나오는데 이쁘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대로 원웨이로. 시장을 상당히 흔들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공략하셔야 될 이유가 바로 뭡니까? 재단이 발표해준 정보에 힌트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더리움 재단이 발표한 이 lockup 정보를 통해서 우리는 약속된 날짜까지 물량을 들고 있어야 된다라는 걸 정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가 아무 때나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게 바로 lockup 일정이요. 더욱 쉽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은 항상 lockup 일정에 따른 목표가 기간, lockup 해제 후 폭락 이런 뉴스에 속으셨을 거예요. 근데 lockup 해제 후 폭락은 당연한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lockup 해제 전에 우리는 lockup 일정까지 강한 상승이 나오는 이 구간을 공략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 lockup 일정이라고 해서 많이 속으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lockup 해제라고 해서 속으실 게 아니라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매도를 할 수 있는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우리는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확인하는 것은 투자자에게 정말 중요해요. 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우리는 매도를 해주면 되잖아요. 자, 다시 한번 이 일정들은 말이에요. 십일월과 십이월 그동안 이천이십오 년 미뤄놨던 lockup 일정 코인들이 다시 한번 발표를 해주는 만큼 매수세, 그리고 이 약속된 날짜의 매도세 단 두 번만 맞춰주시면 돼요. 특히 매도세는 여러분들이 이 lockup 일정을 놓치게 되면 주가가 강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추가 시그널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매수와 매도 lockup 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수익 잡아가 보시라고 제가 다양한 거래소에 lockup 일정을 전달드리지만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업비트가 엄청난 lockup 일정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드렸었던 신퓨처스 코인 시월 이십사일 날, 이십일일 날 상장해서 시월 이십사일이 lockup 일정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삼 일 동안 잡아드렸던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업비트 시장에선 엄청난 lockup 일정이 줄줄이 나오는 만큼 십일월, 십이월 그동안 손실본 분들은 제가 드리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에 맞춰서 다시 한번 폭발적인 수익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저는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배우겠다라고 용기를 갖고 저한테 믿음을 주신 분들한테 저는 확실히 그만한 보상이 되는 혜택을 드리고 실제 그런 분들이 모여서 삼천팔백 분이 모였습니다. 정말 다양한 이야기로 소통하면서 지금 수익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지금 본격적으로 나 제대로 코인 해보고 싶다, 그동안 내 매매 방식이 틀렸다, 손실을 보고 있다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여러분들도 강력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